미래 산업의 신성장 동력으로 떠오르고 있는 나노기술. 밀양시에서는 새로운 산업을 개척하기 위한 움직임이 분주한데요. 차세대 나노산업을 이끌 밀양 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를 살펴봅니다. 4차 산업혁명과 연계한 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 조성을 통해 국가 경쟁력 강화와 지역경제 활성화에 앞장서고 있는 밀양시.
우리 밀양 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는 우리 밀양의 미래가 있는 곳이고 밀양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드는 곳이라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공사를 한창 진행 중에 있고 지금 한 37%의 공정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나노산업은 물질을 작은 단위에서 조작해 새로운 특성을 나타내는 기술을 접목한 산업인데요. 특히 국가 신성장 동력인 반도체, 전자, 바이오 등 다양한 산업 분야에 나노기술을 접목해 제품을 개선하거나 신제품을 생산함으로써 지역 산업의 발전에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이제 정보나 전자, 에너지 산업에 나노기술을 접목을 해서 지금까지 세상에 없던 새로운 제품을 만들거나 기존 제품의 혁신을 꾀하는 것이 나노융합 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AI용 반도체라든지 메타버스를 이용한 스마트 팩토리 개발 같은 것이 대표적인 것이 되겠고요. 수소 연료 전지에서 수소를 생산하는 수소 촉매, 그리고 수소를 저장하는 그런 기술에도 나노기술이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융합 산업이 앞으로의 신성장 동력으로 성장할 수 있는데요. 특히 또 재생 플라스틱이라든지 재생 가능한 에너지 산업 등에 있어서도 대단히 그 나노의 역할이 증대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90년대에 우리 지방자치제가 본격적으로 실시되고 또 이제 시군 통합이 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일자리가 부족해서 인구가 위축되고 또 이제 농업 중심의 그 기반 도시로서 성장 한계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지역 생존 전략으로 나노 융합 산업을 저희들이 이제 개념을 설정해서 한 15년 전부터 계획을 세워서 지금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밀양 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는 일반적인 다른 산업단지들이 항공이나 금속, 조선화학 등의 특정 제조업 또는 스마트, 그린 IT 등의 일부 산업 분야의 육성을 그 목적으로 하는 데 비해서 10억 분의 1m 이하 단위의 범주에서 물질을 분석하고 조작하는 나노융합 기술을 육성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조성되고 있어서 기존의 제조업 전반의 기초기술부터 첨단 IT 기술까지 우리나라 산업 전반의 기술혁신과 부가가치 향상을 선도하는 산업단지를 목표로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산업 발전에 있어 교통망 구축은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현재 밀양시는 부지 조성과 연계한 교통망 구축을 계속해서 확장 중인데요. 광역교통 인프라 구축을 통해 국내 최대 산업 집적지와 수소 공급 허브 도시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현재 함양 울산 간 고속도로 서밀양 IC에서부터 나노 국가산단까지의 진입도로인 지방도 10805선은 현재 4차선 공사를 추진 중에 있고, 나노 국가산단을 통과하는 국도 58호선은 이번 국토부의 제5차 국토국지도 건설계획에 포함되어 있어 주변 도로망 구축이 완료되면 국가산단 수송로 확보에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기업들은 그 제품 원가를 좌우하는 물류비 절감을 위해 수송로 확보를 매우 중요시하므로 기업 유치를 위한 산업단지 주변 도로망 구축은 필수라 할 것입니다. 우리 시는 그 2006년 신대구 부산간 고속도로 준공과 2020년 함양 울산간 고속도로 밀양 울산 구간 준공 후에 사통팔달의 도로망 확보로 현재 많은 기업들의 입주 문의가 있는 실정입니다.
또한 부산대학교 나노과학기술대학과 전국 유일의 한국나노마이스터고, 나노 전문 한국폴리텍대학을 설립해 인력 양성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이 밀양 캠퍼스는 현재 국가에서 추진 중인 전략산업 중에 하나인 나노산업에 필요한 인력과 최근에 밀양에서 조성 중인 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에 필요한 입주기업들이 필요한 인력 양성과 그다음에 지역 산업체에서 필요한 나노 관련 복합기술 맞춤형 인력 공급을 핵심으로 하는 나노 분야 특성화 대학입니다. 이러한 나노기술 전문 인력 수요에 대응해서 맞춤형 인력을 적기에 양성 공급하는 핵심 역할을 수행함으로써 이 지역 내 나노산업 발전 및 지역 경제 발전에도 기여할 것이고, 더불어서 나노기술의 발전을 통해서 안전하고 건강한 사회, 그리고 풍요롭고 편리한 사회 등 국민의 삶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희 학교는 2019년도에 산업 수요에 맞춤형으로 개교한 특수목적고인 마이스터 고등학교입니다. 저희 학교 아이들은 3년간 나노 분야에 대한 충실한 교육을 받은 후에 나노 분야의 중심이 되는 반도체 관련 회사로 취업이 되고 있는 학교입니다. 저희 학교는 총 270명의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고, 이러한 특수 분야 실습실에서 현장에서 하는 똑같은 실습을 통하여 현장에서 바로 적용 가능한 기술을 배우고 나가는 그런 학교입니다. 현장에 바로 적응하여 우리 산업에 크게 기여할 수 있는 엔지니어가 되는 것이 이 학교의 목표입니다.
현재 나노융합은 미국, 독일, 일본, 한국이 세계 빅4를 형성하며 미래 산업을 주도하고 있는 만큼 전 세계적으로 떠오르고 있는 산업 분야인데요. 특히 지난 10월에는 지역에서 개최하는 국내 유일의 나노융합 제품 전시 행사인 나노피아 2021을 온오프라인으로 개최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나노피아 2021은 코로나19의 영향으로 온라인 전시회로 개최하여 기업 간의 교류는 제한적이었으나 접근이 용이하여 참관객의 수는 오히려 증가하였습니다. 그리고 온 오프라인으로 개최한 저명 인사 인사이트 컨퍼런스와 정부 출연기관의 기술개발 세미나는 정부의 나노융합산업 육성 정책과 첨단 나노기술 소개와 함께 나노융합기술의 사업화 가능성을 제시함으로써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지역 유일의 나노융합산업전인 나노피아는 나노기업의 제품 판매를 촉진하고 기술 교류를 활성화함으로써 나노융합기업의 성장에 기여하고 또한 우리 경남을 중심으로 전국적인 네트워크를 구축하여 밀양 나노융합국가산업단지가 나노융합기술의 상용화 거점 지역으로 자리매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전국 최초 나노융합 산업 육성을 목표로 조성 중인 밀양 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는 남다른 차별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에너지 자립형, 신산업 창출 지원, 제조혁신 등 정부 정책과 연계하여 스마트 그린 산업단지로 추진 중에 있습니다.
연구단지를 만들고 그 안에 R&D 센터를 구축하고 그리고 벤처 산업을 육성해서 벤처타운을 만들고 거기에 CM 인증센터도 구축하고 그리고 펀드도 육성하고 있고 그리고 전시회도 개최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가 그리고 있는 스마트 그린 산업단지는 저탄소 에너지 자립산단, 그리고 제조 혁신이 이루어지는 산업단지, 그리고 신산업 창출 지원이 가능한 산업단지, 청년이 행복한 산업단지 4개의 핵심 전략을 바탕으로 해서 31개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2023년에 준공되는 밀양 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는 지역 거점 산단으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요. 현재 36개 기업과 투자 협약을 체결하는 등 새로운 미래 산업의 중추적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곳은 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는 제품을 생산하게 될 곳입니다. 작년 5월에 입주계약을 체결했고요. 착공식은 작년 10월, 그 이후로부터 이제 공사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전 세계인의 입맛을 계속 사로잡기 위해서는 수출을 열심히 해야 되고, 그런 수출하기 위해서는 수출 항만과의 접근성이 아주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아울러 친환경 스마트 팩토리를 저희가 도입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이 부지에다가 제2의 공장을 세울 수 있는 확장성까지 기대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현재 밀양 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 내 가장 먼저 입주한 한 식품기업은 스마트 기술력을 통해 글로벌 기업으로서의 면모를 다지고 있다고 하죠.
예, 저희가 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 입주함으로써 지역 경제에 이바지하고 물론 일자리 창출이라든지 이런 구체적인 부분도 있고요. 그다음에 저희가 세계적인 회사로 뻗어나가기 위해서 여러 기관들이 도움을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이 저희가 모델이 되어가지고 많은 기업들이 이쪽으로 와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밀양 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 조성으로 나노산업의 인프라가 구축되고 동남권 경제 발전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자리매김하는 등 지역 균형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밀양 100년 먹거리의 핵심인 나노산업, 훗날 1조 원의 경제 유발 효과와 10,000명의 고용 창출 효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나노산업의 새로운 혁신이 이곳 밀양 나노산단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예, 이제 우리 시가 지금 이제 나노 산업을 육성하면서 지금 추진하고 있는 나노융합 클러스터 구축 사업, 그리고 스마트 그린 산업단지를 성공적으로 잘 추진해서 입주하는 기업이 지속적으로 성장하면서 밀양시가 한 단계 더 도약할 수 있는 그런 명품 산업단지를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할 계획입니다.
나노기술 중심으로 부가가치가 높은 소재산업, 수소산업 분야 등 새로운 분야, 새로운 산업을 이끌어갈 밀양 나노융합 국가산업단지. 나노융합의 중심으로 우뚝 설 밀양시의 미래를 기대해 보겠습니다.